밥도 준비하였어. 밥이 뜸들이는 중이고 그동안 다티 소고기라는 콩으로 빚은 두부, 찍어 먹을 수 있는 간장, 싱거운 게 몸에 좋다 하기에 짭짤한 간장과 슴슴한 간장 두 가지를 준비하였지. 게 섞어라! 딱! 지금 거기! 게딱지, 간장게장도 준비했어. 빨간 알, 가득 찬 살, 아주 먹음직스럽네. 비빔밥도 하려고 참기름, 고추장, 계란 후라이도 준비했지.
토크가 맛있는 백미밥을 찰떡으로 완성하였습니다. 밥을 잘 저어주세요.
밥이 다 지어졌다 하네. 갓 지은 밥 퍼먹어봐야겠어. 어, 뜨거! 도저히 손으로 잡을 수 없어. 이, 이, 이번 감이 더더군다나. 어머나, 깜빡 속았네. 흰색이라 건강하게 하는, 건강하게 하고 힘을 주는 밥심, 밥인 줄 알았는데 생명이 완전 다 타 죽은 숯덩이 불덩이였어. 그러고 보니 쌀이 밥이 된 거야. 불질에 부풀어 오른 짓무른 고름.
오 그대여 변치 마오. 내 안에 들어야 싹싹 변으로 치워지는데 내 몸이 쫄거려지도록. Oh my god. 그래도 여적 먹고 살았으니 한 그릇 담아놔야지. 오색나물도 준비했으니 비빔밥도 해야겠어. 호박나물, 무나물, 시금치, 콩나물, 버섯. 먹음직스러워 보이지? 계란도 올리고 고추장에 참기름 한 방울 뿌려서 싹싹 비벼야지. 전 세계로 유명하게 된 건강에 좋은 비빔밥이라는 거 아니야?